안녕하세요, 아이스쿠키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수제 액체괴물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제가 준비물 소개하도록 할게요. 요 아이클레이가 필요하고요. 색상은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흰 색깔로 하겠습니다. 이 아이클레이, 서클 도구, 진짜 액체괴물, 색상 상관없고요. 핸드크림 이거 뭐지, 벚꽃향, 로즈향, 그거 어떤 되게 냄새 좋은 거 있는데 로즈향이 제일 냄새 좋아요. 미샤 러브 시크릿 핸드크림. 근데 로즈향이 제일 냄새 좋은데 이건 벚꽃향이거든요. 근데 로즈향은 제가 이거 다 선물 받았어요. 뭐지? 향별로 다 선물 받았거든요. 근데 이거 다 쓰고 이것만 남았어요. 다 썼습니다. 근데 냄새 되게 좋아요. 그 다음 서클통과 아이폰 물입니다. 아이폰 우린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 아이폰 우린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녹여줍니다. 걸쭉하게 될 때까지 녹이면 됩니다. 너무 많이 넣으시면 이거 뭉치기 때문에 되도록 걸쭉해질 때까지만 해주세요. 이게 딱풀 뚜껑으로 깨려면은 되게 뭐지? 시간이 걸릴 것 같은, 더럽거든요. 지금 딱풀 다 쓴 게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해요. 네, 이거 쓰도록 할게요. 딱풀 완전 다 쓴 거예요. 여기도 깨끗하네요. 제가 이렇게 깨끗하게 썼나? 요? 꼭 딱풀 뚜껑으로 안 깨주셔도 됩니다. 납작한 거나 그런 걸로 깨주셔도 괜찮고요. 그냥 서클 도구로 썩 녹여주셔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더 잘 녹이는 방법이 납작한 도구들로 하는 방법이고요. 그 대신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안 돼요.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만진 느낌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이고요.
아까 지금 정말 죄송했어요. 녹여줍니다. 이 딱불 뚜껑으로 하니까 되게 잘 돼요. 이게 딱불 뚜껑의 위력입니다. 섞을 도구도 뭐 크고 납작한 거면 좋지만 저처럼 이렇게 얇은 거나 그런 거 하시면 잘 안 녹여져요. 그래도 녹여는 줍니다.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전자레인지 사용은 안 됩니다. 만지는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이고요. 저는 이렇게 다 녹이진 않았어요. 이게 걸쭉해질 때까지. 너무 물 같아도 안 되고 뭉쳐도 안 되고. 약간 저는 약간 걸쭉해졌어요. 저는 여기다 아이클레이를 좀 많이 더 넣으면 뭉쳐요. 점토처럼. 그렇게 해서 액괴 사용하셔도 되는데요. 저는 그렇게 안 만들 거예요. 최대한 깨끗하게 해주신 다음 이렇게 바로바로 닦아주셔야 이게 딱딱하게 뭔가 그게 덩어리가 안 생기고 좋아요. 다음에 쓸 때도. 다 모서리에 근데 이렇게 붙었어요. 그 덩어리가. 뭐 시간을 많이 하니까. 저는 약간 이렇게 걸쭉하게 됐어요. 완전 딸려올 만큼 이렇게 걸쭉하게 됐는데요. 네, 죄송해요. 갑자기 오빠가 출입해서. 저희 오빠는 참 노크를 하고 들어와요. 그래서 이 중지를 할 수 있죠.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드시면 이렇게 완전 잘 딸려오실 때까지 아이클레이 넣어주고요. 그다음에 액괴를 넣어줍니다. 수제 액체 괴물. 상관없어요. 저는 환타스틱 괴물 사용할게요. 제 액괴 중에 이게 제일 많아요. 그래서고요. 우선 이 정도 넣어보고 섞어주겠습니다. 섞어볼게요. 딱판이 왜 아니 필요 없는데. 그리고 섞어줍니다. 색상은 상관없어요. 근데 아이클레이와 조합이 잘 맞아야 돼요. 액괴의 조합이. 그러면 이렇게 섞으시면은 약간 뭉칠 듯 말 듯하게 막은 생기는데 이렇게.